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쉽지 않았던 이천이십 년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지난 한 해 동안 보내주신 관심과 사랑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아, 이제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일 다 잊어버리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
힘들었거나 뭔가 속상했던 일 툭툭 털고 다시 일어나서
새해에는 지금보다 더 즐겁고 행복한 모습이 많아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모두 아프지 말고 항상 건강하시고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뵐 수 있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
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세요.
이천이십일 년에도 저희 사랑을 가득 드리겠습니다.
내년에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건강하시고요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
Happy New Year.